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 오늘이 2019년의 마지막 그 거래일이었습니다. 2019년도 많이 고생하셨고요. 회사 생활하시면서 혹은 뭐 개인적인 사업하시면서 또 다른 여러가지 잡을 하시면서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하셨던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그 2019년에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많이 부족하지만 제 유튜브를 들어와서 봐주시고 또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신 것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해를 마감하는 상황에서는 상당히 좀 그림은 좋은 것 같아요. 보시는 건 코스닥의 화면이고요. 일봉상의 화면인데 주봉으로 보면 조금 더 좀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2017년에 좀 저점이었을 때였습니다. 많이 빠졌을 때. 여기서 이렇게 이게 좀 추세선이, 이런 식으로 지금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도 높아지는, 그죠? 그렇게 되면서 여기서 상당히 강한 시세가 나오면서 이때 많이 수익을 보셨을 거예요. 이때. 그래서 약 2017년 한 8월 정도부터 시작해서 12월, 거의 1, 2월까지, 그러니까 한 8월부터니까 9, 10, 11, 12, 한 5개월, 4개월 정도 되는 시간 동안 상당히 강하게 갔고요. 이 강하게 갔을 때는, 그러니까 보통 지금 시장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많이 같이 뜨잖아요. 근데 그럴 때는 주도주 몇 개가 아주 세게 가는 그런 장세, 개별 종목이 상당히 좀 강하게 가면서 나머지 종목도 받쳐주지만 최고로 많이 가는 종목과 아닌 종목들의 편차가 좀 있는 그런 시기였던 거라고 기억이 됩니다. 우선은 그랬었고, 최근에 시장을 좀 살펴보면 이때에서 이렇게 봤던 저점을 높여주면서 고점이 높아지는 주봉상으로요. 이런 그림이 나오는 것 같아요. 보시면 상당히 많이 컨디션 안 좋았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좀 메이크업 되면서 이렇게 고점도 좀 높아지려고 하는 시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지금 이렇게 조금 더 간다라고 하면 670포인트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저희가 계속 말씀을 나눴던 700포인트까지 양봉으로 좀 마감할 수 있는 1월 초의 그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물론 뭐 날짜마다 많이 다르긴 하지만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개인들만 사는 장세가 아니라 외국인과 기관이 사주면서 힘을 좀 보태는 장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지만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많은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뭐 부동산에 대한 이슈도 있었고, 이제 투자할 때가 마땅치 않다라는 얘기가 심심치 않게 들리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시장까지 좋아진다라고 하면 아마 많은 자금들이 좀 더 몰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주식 예탁금도 상당히 좀 높아지고 있는 추세로 좀 보여져요. 그래서 그렇다라고 한다면 1월 달에 우선은 1월 초에 좀 기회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차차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오늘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JP모건 헬스케어에 나오는 종목들을 한번 차트를 한번 그냥 쭉 빠르게 한번 보려고 합니다. 뭐 세부적으로 보는 것들은 사실 지금 워낙 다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이외의 종목들 중에서 살펴보는 것보다는 이 종목들이 차트가 지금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보는, 오늘 그림을 좀 그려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갖고 싶어서 이렇게 좀 간략하게 좀 빠르게 볼 거고요. 우선은 뭐 셀트리온 아시겠지만 오늘도 역시 제가 강조했던 부분은 이 장기 평선을 터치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시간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게 점점 더 시간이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연 밀릴 것인지 아니면 밀리지 않고 뚫어줄 것인지가 관건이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1차적으로는요. 그런 분들을 좀 관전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매동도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뭐 보시면 매동도 셀트리온 매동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도 역시 뭐 기관은 샀고요. 연기금이 특히 더 많이 받쳐주고 있는 상태고, 뭐 그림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상당히 뭐 많이 좀 매동 자체는 문제가 없는 것 같고, 보시면 이제 바이오로직스입니다. 바이오로직스는 요 구간대에 기간 조정을 좀 플랫으로 이렇게 쭉 플랫 조정으로 기간 조정을 하고 나서 강하게 양봉 뽑아낸 이후에는 살짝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좋은 그림은 뭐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올라가면서 거래량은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만큼 힘을 강하게 안 들이고서도 상승의 무게를 좀 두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면 거래량이 터지면서 강하게 상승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자금을 많이 안 들이고서 지금 쭉쭉쭉 뻗어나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길게 봤을 때는 1차적으로는 이 45만원 선이 물론 저항이 되긴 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워낙 지금 뭐 이슈도 있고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강하게 갈 수 있는 그림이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림이 좋고요. 좀 확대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조정받고 올라가는 모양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뭐 좀 팔았지만 기존에 워낙 많이 기관하고 외국인 쭉 사왔었기 때문에, 그죠? 거의 12월 10일부터 개인은 계속 팔다가 막판에만 사고, 지금 이제 외국인과 기관은 계속 사다가 오늘만 조금 판 상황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LG화학 보실게요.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살펴보면 이 라인이 저점인 것 같습니다. 저점인 것 같고, 지금 이제 이 32만원 정도, 33만원 정도 요 선이 기본적으로 1차적인 저항대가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왜냐면 여기서도 한번 밀렸었고 여기서도 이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이걸 뚫어줘야만 34만원 정도의 장기 평선 터치할 수가 있고, 이걸 뚫을 때는 상당히 좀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움직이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또 이렇게 쭉 빠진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좀 메이크업 하려면 조금 <clears throat> 강한 이슈가 들어와서 끌어올려줘야 될 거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clears throat> 아무래도 자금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저항대가 없고 매물대가 겹겹이 쌓여있지 않은 종목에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외국인 좀 안 쭉 사고 있는 이런 장세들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매동 현황은요. 한미약품 보겠습니다. 한미약품도 이 정도 라인은 역시 깨지지 않았고 반등 쳐줬습니다. 반등 쳐줬고 여기서 되게 몰려있네요. 그죠? 여기가 요 몰려있는 구간을 좀 강하게 가려면 확실히 어떤 이슈가 있어야 될 것 같고, 옛날에 한미약품 보시면 <clears throat> 뭐 엄청나게 올라갔었죠. 80만원까지. 그거에 반해서는 거래량도 좀 죽어있는 상태고요. 그죠? 이런 부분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한양행 보면 유한양행도 지금 현재는 오늘도 물론 뭐 약간은 상승을 보합이네요. 예. 하지만 상승 기조는 맞습니다. 맞지만 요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조금 더 힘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죠? 힘은 좀 필요할 것 같고, 매동 살펴보면 특별히 뭐 이슈는 없고요. 역시 뭐 외국인과 기관이 종목 상관없이 거의 사는 것 같습니다. 대웅제약 보면 아주 저점에서 돌아 나오는 그림이고요. 얘도 마찬가지 이 구간대 14만원에서 14만 7천원, 15만원 정도에서 14만원이 만원 정도 갭이 상당히 두텁게 이만큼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어쨌든 간에 돌파하려면 역시 좀 더 힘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대웅제약도 조금 더 강하게 올라갈 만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가져야지, 안 그러면 쉽진 않겠다 라고 좀 생각이 들고, 메디톡스 보면 역시 마찬가지로 메디톡스도 쭉 계속 빠졌잖아요. 빠졌기 때문에 물론 강하게 시세를 줄 수 있겠지만 1차적으로는 요 정도 구간이죠. 이 정도 구간을 뚫어야지만 돌파를 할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래서 다시 그릴게요.
이 정도 구간을 돌파를 해야지만 뚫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안하시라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들고 계신 분들한테 이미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이 종목이 나쁘다라고 말씀드리기 전혀 아니고, 다만 이제 단기적인 대응이나 스윙으로 며칠 정도 가지고서 시세를 좀 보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를 이렇게 만약에 두툼하게 이런 장벽이 계속 쌓여있다라고 하면 애지간한 강한 상승을 하려면 상당히 거래량이 터지면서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부터 가려고 하면 하다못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가려고 해도 지금 거의 30만원에서 45만원인데, 그죠? 쉬운 그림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거의 뭐 50% 이상 상승해야 되는 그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장기적으로 보는 그림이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고요. 반면에 휴젤 같은 종목은 여기서 보면 이 300이평선을 뚫고 계속 여기서 밀리고 있었어요. 그죠? 이제 다시 한번 뚫으려는 시도를 보이겠죠? 40만원 정도에서. 왜냐면 여기서 한번 쳤다 빠졌고 여기서도 한번 쳤다 빠졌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 쳐 올린다고 하면 43만원 정도까지는 한번 시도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이 종목도 좀 유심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외국인 지분도 한 5% 정도 늘었네요. 최근에 들어와서. 외국인과 기관이 골고루 좀 사는 상태고, 뭐 매동은 다 대동소이합니다. 금투가 계속 사고 있고요. 휴젤도. 그죠? 쭉 금융투자에서 많이 사고 있고, 그 다음에 동아에스티. 오늘도 역시 올라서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조금 더 펴서 볼게요. 그렇다고 하면 12만 3천원 정도에서 1차적인 저항을 받을 수는 있겠습니다. 계속 밀렸던 전력이 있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하면 역시 여기가 1차적으로 한번 부침이 있는 구간일 수 있겠네요. 연기금에서 쭉 사고 있다는 게 좀 특징적인 부분이고, 다른 부분들은 딱히 이슈 없는 것 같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가 오늘 좋았죠. 에이비엘바이오가 상당히 좋아요. 지금 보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요 라인 있잖아요. 요 라인을 지금 돌파했습니다. 요 라인을 돌파했고요. 여기서 있었던 요런 지금 매물대라든지 아니면 여기서 말씀드렸던 요 구간의 매물대를 좀 돌파하는 시도를 했고, 1차적으로는 그렇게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거래량이 강하게 실리면서 이 3만원 선을 터치하려고 하는 시도가 나올 것 같아요. 3만원 정도 선을. 그렇게만 해도 사실은 지금 24만원이기, 24,000원이기 때문에 한 20% 가까이 그죠? 돌파할 수 있는 그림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 이걸 뚫고 강하게 좀 시작 붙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실리면서 가고, 또 에이비엘바이오 이번에 발표하잖아요. JP모건 헬스케어에서 많이 좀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감안하신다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보시면 기관식 사고 있고 기타 법인에서 좀 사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기타 법인이라든지 사모펀드가 어떻게 보면 소위 말하는 세력이라고 볼 수도 있다라고 시장에서는 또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리딩하고 있다라는 거죠, 종목 자체를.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감안한다고 하면 에이비엘바이오는 상당히 좀 많이 각광을 받고 있다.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다른 종목들도 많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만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알테오젠. 오늘 알테오젠으로 잠깐 단기로 좀 들어갔다 나왔는데, 여기서 갭 떠서 시작하고 쭉 밀린 다음에 이 볼린저 밴드의 중앙선을 깨지 않고 계속 올라오고, 오늘도 역시 양봉 마감을 했습니다. 양봉 마감을 했고, 이 음봉 있잖아요. 이 음봉의 하단, 그리고 여기서 음봉이 또 하나 나왔었잖아요. 여기 이미 뚫었고, 얘를 이제 만약에 지금 1차적으로 윗꼬리 달았다라는 건 뭐냐면, 제 생각에는 여기서 있었던 물려있던 이 매물대를 1차적으로 좀 소화한 것 같아요. 이 윗꼬리가. 그렇기 때문에 툭툭 치다가 한번 쑥 올라가주는 그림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되면 매물대도 없죠. 지금 무주공산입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이 그래서 좀 시세가 많이 몰리는 것 같고, 수급 역시 많이 좀 몰리는 것 같아요. 그 투신하고 금투가 많이 사가지고 기관이 계속 되어 있고, 뭐 기타 법인도 쭉 사고 있고, 사모펀드 사고 있고, 개인만 좀 파는 장세예요. 그만큼 알테오젠은 상당히 매동도 좋다. 위 매물대도 없다. 요것만 하면 되는데 얘도 지금 잼 날리고 빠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트리비엔티 길게 보면 그러니까 다르잖아요, 여러분. 보시면요. 알테오젠하고 예를 들면 없는 거랑 있는 거 많이 다른 거죠. 물론 많이 뜨긴 했지만요. 그 지트리비엔티는 우선은 1차적으로는 여기 이 32,000원 정도가 매물대가 계속 이렇게 겹겹이 쌓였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그리고 얘가 뚫어도 어쨌든 2차적으로는 이 36,000원에서 35,000원 정도 요 라인에서 다시 한번 붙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clears throat> 매동은 뭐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예, 개인만 계속 팔았었고요. 보시면 될 것 같고, 엔지켐생명과학 얘도 지금 여기를, 아이고, 얘도 지금 보면 얘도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왔단 말이죠. 거래가 좀 터지면서 위로 좀 올렸다가 빠졌는데, 뭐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어쨌든 1차적으로는 얘를 터치를 하는 그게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아래쪽에 있는 애들은 이 장기평선을. 그래서 이 장기평선을 어떻게 좀 터치해 주냐가 중요할 것 같고, 터치한다 하다 손 치더라도 아무래도 이제 <clears throat> 라인 자체가 저항이 이 정도에서 있기 때문에 보시면요, 그죠? 그렇게 따지면 이 라인도 어쨌든 저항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얘도 그렇고, 그렇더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들도 좀 생각하셔서 종목을 이 종목들 중에서 어떤 걸 들어가면 좀 더 수익이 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매동은 역시 좋습니다. 그죠? 각각의 이슈들은 차트도 보시고 각 종목에 대해서 이슈도 세부적으로 파셔가지고 어떤 놈은 발표하고 어떤 놈은 초청됐고 어떤 놈은 참석하고 이런 기업들이 다 조금씩 차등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하셔가지고 어떤 게 좋을지 생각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신규 상장주죠. 티움바이오 얘도 오늘 시세를 잘 줬어요. 잘 줬고, 특히 그림이 보시면 이렇게, 그죠? 딱 봐도 지금 이게 윗꼬리 한번 달았다라는 건 이 물량들 있잖아요. 이 물량들을 어쨌든 소화하려고 하는 시도인 겁니다. 기본적으로 봤을 때 이 물량들을 소화하려고 하는 시도가 당연히 여기서 나오고 또 나오고 있는 거고요. 다만 윗꼬리가 달렸던 앞서서 있었던 것들과는 다르게 지금 윗꼬리가 그렇게 많이 안 달리고 있잖아요. 팽팽하다는 겁니다. 조금씩 소화하고 있다는 얘기고, 처음 시작점과 비교해서 저점이 높아지고 있고 아마 고점도 높아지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 라인이 중요하겠죠? 이 정도 18,000원 정도를 1차적으로 뚫어주고, 왜냐면 여기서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어주고 이 18,000원 정도 선까지 넘어가서 간다라고 하면 얘도 역시 그 긴 장대 한봉을 쭉 뽑아낼 수 있는 충분히 그런 그림이 나오는 종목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어요. 투자를 볼까요? 기관은 좀 팔았고 금투, 투신, 사모펀드가 좀 들어오는, 이게 보호예수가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좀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이 기관에서 은행, 뭐 기타금, 연기금 이렇게 쭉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지금 보호예수 기간에 지나서 나오는 물량들도 소화하면서 가고 있다는 건 또 고무적인 것 같아요.
자, 바이오솔루션 보실까요? 바이오솔루션도 아주 두껍게 지금 적삼병이 지금 3개가 딱 떠있죠. 그죠? 3개가 떠있고 강한 상승의 신호라고 보여져요. 어찌됐건 1차적으로는 뭐 이 정도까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요. 얘가 근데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인다라고 하면 이 정도 라인까지 얘가 와서 뚫어주면 충분히 전고점까지도 돌파하려는 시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사실상 매물대라는 게 이 정도 수준이거든요. 근데 이미 거래가량이 이렇게 크게 터지면서 상승 신호를 해줬기 때문에 이 정도 매물 소화하는 것은 이 거래량에 비하면 충분히 가능할 거란 생각도 드네요. 이 앞서서 이런 매물대들이 여기서 이미 소화가 좀 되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렇게 좀 보여지고, 압타바이오도 상당히 좋죠. 압타바이오, 티움바이오 되게 유심히 보고 있거든요, 저는. 압타바이오 오늘 좋았어요. 좋았고 아주 이렇게 쭉 해서 올라가는, 정말 그야말로 조정을 좀 겪고 쭉 올라가는 그림이고요. 얘는 이 4만원 정도, 이 39,000원 정도 여기가 돌파가 돼서 쭉 올라간다라고 하면 얘도 역시 마찬가지, 뭐 티움바이오 같이, 그죠? 그리고 알테오젠 같이 이렇게 위가 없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압타바이오도. 얘도 투자해 볼까요? 얘도 역시 뭐 좋죠, 이 정도면, 그죠? 여러분? 특별히 어떤 뭐 이슈만 없으면 매동상으로는 제 생각엔 계속 또 외국인도 그렇고 기관도 그렇고 살 종목들인 것 같거든요. 펩트론이 지금 오늘 이 300이평선 터치되고 살짝 들어갔습니다. 살짝 깼고요. 근데 뭐 워낙 아랫바닥에서 저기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정도에 대한 매물대를 소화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question입니다. Question이고, 1차적으로는 요 라인 있죠? 지난번 저점이었던 요 라인을 깨고 나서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우선은 요 2만원 정도 선 돌파하는 게 관건이겠네요. 그죠? 그게 중요할 것 같고, 다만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움직였다라는 건 상승하면서 강하게 가려는 어떤 하나의 신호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매동은 뭐 다 대동소이합니다. 비슷비슷해요. 딱히 나쁘다고 보기에는, 그죠? 그리고 나이벡 종목인데 얘는 어떤지 볼까요? 이런 그림이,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 11,000원, 만원, 11,000원 정도, 11,700원, 12,000원, 네, 요 정도가 어떻게 보면 돌파해줘야 될 신호라고 보여지고요. 나이벡은 근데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윗꼬리 많이 달려있잖아요. 이 변동성 강하잖아요.
저는 좀 투자하기 불안할 것 같아요. 변동성이 크게 올려먹고 빼고 올려먹고 빼고 이렇게 되면 이런 종목들은 나이벡은 그래서 뭐 지켜보실 필요는 있지만 그것보다는 좀 안정적으로 좀 보는 종목들이라고 하면 제 기준에서는 이제 좀 정해지죠. 압타바이오. 그럼 신규 상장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물려봐야 얼마나 물렸겠습니까? 분명히 반대로 또 시세를 강해줄 수 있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티움바이오, 그리고 알테오젠, 삼성바이오로직스. 대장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좀 강하게 하려고 하는 시도가 나올 수 있는 그림이 가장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볼까요? 알테오젠, 티움바이오, 압타바이오 뭐 이 정도 선에서 좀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해볼 생각입니다. 물론 지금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우선은 오늘은 우리 간략하게 좀 차트만 쭉 살펴봤습니다. 별 말씀 드리는 것보다는 차트를 한번 쓱 살펴보면서 전체적으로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좀 알면 좋겠다 싶어서 말씀드렸고요. 시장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는 한 발자국 물러서는 것보다는 이젠 좀 참여해서 조금씩이라도 트레이딩 하면서 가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종목이 세게 가느냐 할 것 없이 다 세게 가고 있어요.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 들어가면 이제 MTS 틀어서 보실 거 아니에요. 그죠? 거래 종목 상위 들어가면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 거래가 붙으면서 빠지지 않고 시장 끝까지 시초부터 장 마감 때까지 계속 어느 정도 양봉을 유지하면서 가는 그림이기 때문에 상당히 수급이 받쳐준다고 생각이 듭니다. 주말에만 별일이 없다면, 그죠? 목요일날 새로운 장이 시작할 때도 역시 시초는 좀 세게 시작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고 하면 거기서 나름대로 그 가지고 계신 종목들 포트 좀 조정하면서 바이오 한두 종목은 꼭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19년에도 주식 투자도 하시고 여러가지 개인적으로 경무에 시달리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새해에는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